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2년 9월 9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핵 포기입니다. 어제인 9월 8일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 참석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미국이 노리는 목적은 우리의 핵 그 자체를 제거해버리자는 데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핵을 내려놓게 하고 자위권 행사력까지 포기 또는 열세하게 만들어 우리 정권을 어느 때든 붕괴시켜버리자는 것이다. 백날 천날, 10년 100년을 제재를 가해보라 하라. 나라의 생존권과 국가와 인민의 미래의 안전이 달린 자위권을 포기할 우리가 아니며 그 어떤 극난한 환경에 처한다 해도 미국이 조성해놓은 조선반도의 정치 군사적 형세하에서 더욱이 핵 적수국인 미국을 전망적으로 견제해야 할 우리로서는 절대로 핵을 포기할 수 없다. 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태풍 무이파입니다. 태풍 힌남노의 악몽이 미처 사라지기도 전에 제12호 태풍 무이파의 북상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무이파는 점점 세력을 키워 북상 중에 있으며 9월 14일쯤 한국에 상륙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 해당 관측대로 한국에 상륙할 경우 귀경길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존재하지만 미국의 기상청 기반 사이트인 윈드파인더는 무이파가 한국이 아닌 중국 대륙으로 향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엘리자베스 여왕 서거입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현지 시간 9월 8일 영국 왕실은 여왕이 스코틀랜드에 있는 벨모럴 성에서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 라고 밝혔는데요. 엘리자베스 2세는 70년 4개월을 재위하여 영국 역사상 가장 오랜 시간 집권한 군주가 되었으며 엘리자베스 2세의 뒤를 이어 찰스 왕세자가 왕위를 물려받아 찰스 3세로 즉위했습니다. 다음은 날짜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9일이고요. 9일의 테마는 바이브 국내 급상승입니다.
1위는 김호중 인생은 뷰티풀, 2위는 김호중 슬픈 등, 3위는 지코 새삥, 4위는 윤미래 비비 로, 5위는 김필 그대와 영원히, 6위는 마마무 플러스 베터, 7위는 뎁트 원스, 8위는 이달의 소녀 츄 1과 2분의 1, 9위는 양준일 크레이지 헤이지, 10위는 마크툽 너를 부르는 바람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추석 연휴 시작입니다. 추석 연휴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2022년의 추석 연휴는 9월 9일 금요일부터 9월 12일 월요일까지이며 일요일에 공휴일이 겹쳐 있기 때문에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로 지정됐습니다. 제 기억으로 2021년의 추석은 9월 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올해는 조금 앞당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리두기 해제 이후 첫 명절이기 때문에 귀성길 교통 정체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코로나 시국에 태어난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명절에 처음으로 시골에 내려가는 경우가 꽤 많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번 추석은 또 100년 만에 가장 큰 보름달이 뜬다는 그런 소식도 있어서 기대감도 크지만 또 태풍 무이파가 귀경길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도 해서 살짝 걱정도 되는 그런 추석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날씨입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기준 낮 최고 기온은 31도, 최저 기온은 17도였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9월 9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